천구백구십 년 일월 삼십일. 함박눈이 내려 온 천지가 아름답다. 비록 교통은 엉망이 되었다지만 눈이나 비가 오는 날은 공연히 마음이 한가롭고 안정이 된다. 마치 급한 일이 모두 사라지긴 한 것처럼, 또는 모든 일을 천천히 느긋하게 해도 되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이다. 그를 가만 생각해보면 느끼는 바가 있다. 그는 질투, 심술이 있고 그런 성격으로 주위 사람들에게 못되게 군 적이 한두 번이 아니다. 자기 상사의 돈독한 신임을 받고 싶었을 것이다. 그러나 신임은 신용할 만한 행동을 꾸준히 해왔을 때에만 얻어지는 것이지, 주위 사람을 중상하고 그들을 경계한다고 해서 보장되는 것은 아니다. 주위의 그 누구도 그를 그의 상사에게서 멀어지게 하지 않았고 굳이 그러지도 않았다. 자기 상사의 신용을 완전 앗아간 것은 바로 그 자신이었다.